학부모님들의 가장 큰 관심사는 아이 공부죠. 우리 아이가 잘하고 있는 게 맞는지, 어떻게 하면 공부 습관을 잡을 수 있는지, 실력은 어떻게 빠르게 키울 수 있는지 가장 고민이 많으세요.
2018년 첫 입사하여 6년차 구몬 선생님입니다.
2017년 10월에 입사하여 7년차 교사입니다.
스마트 구몬에는 any device가 가장 큰 장점이죠. 요즘은 가정마다 태블릿 한 대씩은 다 있는데 쓰던 기기에 앱만 설치하면 바로 학습이 되니까 학부모님들도 좋아하시더라고요.
매일 채점 시스템으로 빠른 피드백이 가능한 게 좋은 점이고요. 아이가 오답 정정을 스스로 하면서 모르는 건 또 바로바로 물어볼 수 있는 것도 좋은 점인 것 같아요.
다른 학습지와 비교했을 때도 단순 객관식 아니고 100% 주관식 학습이라는 것도 구몬학습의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무조건 아이가 읽고 풀어야 진짜 공부죠.
매주 가정에 방문해서 아이의 학습을 점검하는 시간이 꼭 필요합니다. 선생님이 공부가 즐거워지는 방법 알려줄게.